안녕하세요. 오늘 또 수박밭에 왔습니다. 엊그제는 벌 수정을 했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수박밭에 왔는데 고랑이 안 보일 정도로 너무 비대성장한 것 같습니다. 조금 전에 고창에 사시는 저의 멘토님이 왔다 가셨는데 순을 수정된 순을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주는 것이 좀 늦었답니다. 그래서 임시 방편적으로 다른 방법을, 원래는 여기 심어진 이 자리 옆에 수박이 놓여지는데 저는 이제 그 때를 놓쳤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반대쪽에다 달아야 된다네요. 순을 돌려줘야 되는데 순 돌리는 것이 늦었답니다. 지금 고랑 걸어다닐 고랑도 없어요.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멘토님한테 요청을 했는데 조금 전에 왔다 가셨어요. 저는 멘토님 집에 갔었고 그 다음에 멘토님은 저희 집에 오셨고 서로 엇갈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방법을 찾아냈고 이따가 정리하고 자세한 것은 다시 올리겠습니다. 이거 수박을 돌려야 되는데 그게 좀 복잡하네요. 순 정리가. 이렇게 어려운지 잘 몰랐습니다. 최종적으로 제가 연구하고 듣고 한 것을 마무리 지을 때 토탈적으로 한번 다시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고요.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